어, 제가 대학 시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어, 조성모라는 가수가 가시나무라는 노래를 불렀는데 그 노래가 굉장히 가사가 좋은 겁니다. 그래서 선배들한테 물어봤더니 어, 그 당시에는 이제 우리가 하덕규 집사님이라고 불렀는데 지금 목사님 되셨더라고요. 이 하덕규 목사님이 그 당시에 시인과 촌장이라는 그룹으로 어, 천구백팔십일 년에 만든 노래더라고요. 당시 이 하덕규 집사님이었죠. 그 당시 하덕규 집사님이 어, 예수님의 가시면류관을 만든 그 가시나무를 모티브로 이 노래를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들었을 때부터 약간 이거는 음, 그 뭐라고 하죠? 씨씨엠 같다라는 생각을 들었는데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또 한 집사님의 신앙 고백으로 들렸고요. 어, 그때부터 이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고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가시나무의 가사 제가 잠깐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 없네. 내 속엔 헛된 바램들로 당신의 편할 곳 없네. 내 속엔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 당신의 쉴 자리를 뺏고 내 속엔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 바람만 불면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가시에 찔려 날아가고 바람만 불면 외롭고 또 괴로워 슬픈 노래를 부르던 날이 많았는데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 없네. 아마 이 하덕규 집사님이 자기 안에 가득한 것들을 보며 그 끔찍하고 더러운 것들을 고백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허영심, 자만심, 이기심, 교만 모두 다 자기 중심적인 그 모습들이죠. 그 당시에는 이 자기 중심성이라는 말을 몰랐지만 지금에 와서 보면 어, 이 자기 중심성으로 가득한 한 인간의 마음속을 잘 들여다본 노래이고 찬양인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인류는 그러합니다. 타락한 모든 인류는 이 자기 중심성이라는 정말 이 끔찍한 그리고 고치기 어려운 심각한 고질병에 걸려있죠. 자기 중심성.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첫 어, 설교 때부터 이 자기 중심성을 고치기 위한 만병통치약으로서 하나님이 이 창조와 창세기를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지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의 목마라는 제목으로 그동안 정말 오랫동안 노예 생활을 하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창세기의 첫 번째 독자들이었죠. 이 그들 안에 자리 잡은 이 노예 근성, 그것이 또 자기 중심성과 만나니까 아주 끔찍한 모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 눈앞에 일어난 일에만 급급하고 전전긍긍하면서 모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왜? 모세 왜 네가 우리를 애굽에서 끌어내가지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냐? 하나님에게도 반역했죠. 하나님 왜 멀쩡히 노예로 잘 살고 있는데 나를 왜 여기로 끌고 와서 광야에서 비참하게 죽게 하는 겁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이 창세기와 창조 기사를 통해서 그 어리석은 이스라엘, 그 시야가 어두워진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어린 자녀를 목마를 태우듯이 목마를 태워서 전체를 보게 하시고 창조부터 지금까지 또 앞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실 그 길을 보게 하신다라는 것 우리가 함께 나누었지요. 그게 창세기 기록 목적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열 가지 재앙을 만난 것, 그리고 그 마지막 열 번째 재앙에서 유월절을 통해서 구원을 얻고 홍해 사건을 통해서 이 세례를 받는 이 모든 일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저 우연히 이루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태초 전부터 작정하시고 태초에 어느 순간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인류가 받은 축복과 언약이라는 것, 그리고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언약으로 다시 주어지고 야곱과 요셉에게 계속해서 갱신되어서 이 언약이 주어지며 지금 그 애굽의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에게까지 이어져서 그들이 지금 유월절과 홍해를 건너 광야에 있고 그들이 약속의 땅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목마를 타고 창조 세계 전체, 하나님의 그 축복의 여정의 전체를 보게 된 사람은 이제 이 믿음으로 창조를 받아들이고 그 창조의 현장에 초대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으신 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이 하나님의 창조 현장이죠. 이 창조 현장을 하나씩, 둘째, 뭐 첫째 날은 지난 시간에 나눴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이 창조의 현장을 경험하게 된 사람들이 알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받은 구원이 애굽으로부터 구원받고 죄로부터 받은 그 구원이 이 창조의 또 다른 모습이라는 거죠. 이 창조 때 주셨던 축복을 이스라엘이 또 온 인류가 타락으로 인해서 잊어, 잃어버렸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시 그들에게 주시는 재창조의 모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아, 창조 때 일어났던 일들, 그 창조 현장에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의 창조를 보니까 내가 무엇을 뺏겼는지를 알게 되고 또 그것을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어떻게 회복시키시는지, 그걸 재창조라고도 하고 구속이라고도 하죠. 그러니까 창조, 타락, 구속의 모든 것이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창세기, 특히 이 창조 기술을, 기사를 통하여 그들에게 보여지고 들려지고 있는 것이고요. 거기에 초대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보고 이 창세기의 첫 번째 독자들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아, 구원에 이르게 하는 복음이 이 창세기 처음부터 창세기 내내 흐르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창조 기사를 통하여 복음으로 지금 초대를 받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창세기를 구약의 복음서라고 표현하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 천지 창조의 사건을 여러분이 집에서 이제 혼자 읽으시거나 묵상할 때에도 이게 태초의 창조 사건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내가 받은 구원의 모습이라는 이 재창조의 시선으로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런 시선으로 볼 때에 이 창조의 이야기가 조금씩 더 깊이, 조금 다르게 들려지게 되는 것이죠. 처음에 얘기했던 가시나무라는 이 노래를 소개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창조된 인류가 타락합니다. 타락이라는 건 뭡니까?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셔야 되는, 하나님을 유일한 주인으로 모셔야 되는 그것을 포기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 자신이 주인이 됩니다. 그때부터 그의 마음속에는 자기 자신과 자기 중심성이 가득가득 차기 시작하고요. 그것이 가시나무와 같은 모습으로 그 안에 가득 차게 되어서 다른 아무것도 들어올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재창조를 하시기 위해서는 그렇게 어, 타락하여 온 그 속에 가시나무로 가득 찬 이 인류를 재창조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예, 이 가득 찬 것을 비우는 일이 먼저 필요한 것입니다. 숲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숲은 뭘로 이루어져 있죠? 숲은 나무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나무보다 훨씬 더 큰 비중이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네, 빈 공간입니다. 숲은 나무로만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숲은 나무와 빈 공간으로 이루어진 것이죠. 나무로만 숲이 이루어져 있다면요, 그 숲은 곧 죽게 될 겁니다. 빈 공간이 있어야 나무도 살 수 있고 다른 동물들도 살 수 있고 비로소 숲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속에 너무도 많은 이 타락한 인류의 마음속에는 내 속에 너무도 내가 많아서 다른 존재가 들어올 수 없고 곧 질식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먼저 이 비우는 작업을 하시는 겁니다. 이 비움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어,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제일 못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빈 공간에서 창조가 일어난다라는 사실. 김훈 작가가 쓴 풍경과 상처라는 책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대나무는 비어있고 단단하고 곧다. 인간의 시선이 대나무의 속 빔에 닿았을 때 인간은 거기에 구멍을 뚫어 피리를 만든다. 저 자신이 비어있는 존재들만이 음악을 이루는 소리를 생산해 낼 수 있다. 모든 악기는 비어있거나 공명통을 가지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속이 자기 자신으로 꽉 차 있으니까 그 안에 뭔가를 재창조되기가 어렵기 때문에 먼저 비우는 겁니다. 속이 비어있지 않은 나무로는 음악, 음악을, 음악 소리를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속이 비어진 나무는 악기로 재창조가 되죠. 나무의 그 속 빈 곳에 사람의 숨결이 닿으면 음악 소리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먼저 비우시고 거기에 하나님의 숨결이 닿았을 때 놀라운 아름다움이 창조되는 공간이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는 방법입니다. 그거를 정말 첫째 날, 둘째 날, 여섯째 날까지 그것을 너무 잘 보여주고 계세요. 지난주 본문을 그리고 오늘 본문을 연결해서 보시면 하나님은 먼저 이 빈 공간을 만드시기 위해서 뭔가를 나누는 방식으로 먼저 창조를 진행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지난주 본문이었던 사 절을 보시면 첫째 날 빛을 창조하셔서 무엇과 무엇을 나누십니까? 빛과 어둠을 나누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둘째 날을 보시면 뭘 나누시는가 하면 궁창을 만드신 후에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을 나누십니다. 그리고 셋째 날에는 묻과 물, 그러니까 말하자면 땅과 물을 나누시는 거죠. 하나님이 왜 창조의 순서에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에 이렇게 나누는 일을 하시는 겁니까? 예, 나눈다라는 것은요, 질서를 만드는 겁니다. 나눈 채로 그것이 유지돼야 하니까요. 질서가 만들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빛과 어둠을 나누시면서 빛이 빛대로 존재하고 어, 밤이 밤대로 존재하도록 질서가 필요한 것이죠. 땅과 물이 나뉘어도 유지되는 것, 그것이 그것을 위한 질서가 필요한 것이고요. 그래서 먼저 이 나눈다라는 것은 질서를 말하는 것이고요. 이것은 이 창조를 하시는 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죠. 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서로 구별이 되시면서도 동시에 하나이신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자기 그 속성을 창조에 그대로 반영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질서를 받은 이 피조물은 나뉘면서도 동시에 하나가 되는 거죠. 하늘과 땅이 나뉘었지만 동시에 하나가 되고, 땅과 바다가 하나이지만 그러면서도 분명한 경계가 있고, 지평선과 수평선이라는 경계가 있죠. 그러면서도 지구 전체를 보면 아름다운 하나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그러니까 지금 이 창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먼저 보여주는 것. 이것이 오늘날 우리 교회까지 연결이 되는 겁니다. 창조된 인류가 창조에서 발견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이면서도 동시에 그 하나님의 재창조를 받은 인류가 교회라는 곳으로 부름받았다는 것이 어떤 의미냐? 그것은 분명하죠. 우리는 성별, 나이, 직업, 뭐 인종도 다를 수 있고요. 언어, 고향, 성격 모든 것이 달라서 다 나뉘어진 사람들이죠. 근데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나가 된다라는 것, 이것이 교회 안에 드러난 창조의 질서인 것이고요. 하나님의 속성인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은 먼저 나누시고 질서를 만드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그 창조를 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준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 나누시는 방식을 창조를 시작하신 그 이유가 또 드러나는데, 그렇게 나누면 뭐가 생기느냐? 거기에 빈 공간이 생기는 거죠. 물과 물을 나누었더니 궁창이라는 빈 공간이 생기고요. 땅과 물을 나누었더니 물 수중이라는 빈 공간이 생기고 땅이라는 빈 공간이 세우는 것이고, 생기는 것이고요. 빛과 어둠을 나누었더니 낮과 밤이라는 이 빈 공간이 생기는 거죠. 거기에 하나님께서 이제 아름다운 것들로 충만하고 풍성하게 채우시기 시작합니다. 첫째 날 빛과 어둠을 나누신 하나님께서는 넷째 날에 하늘의 광명체들로 채우시죠. 낮에는 태양, 그 태양에서 나오는 빛들로 가득 채워지게 하시고 밤에는 은은한 달과 별빛으로 밤하늘을 아름답게 채우시죠. 둘째 날 궁창과 물을 나누신 하나님께서는 이 다섯째 날에 이 궁창에 새들로 충만하게 채우십니다. 물에는 물고기들로 가득가득 채우시죠. 그리고 셋째 날 물과 땅을 나누신 하나님께서는 물은 물에도 여러 식물들을 채우시겠죠. 그리고 땅에 여러 식물, 풀과 나무와 채소, 씨 맺는 것들을 채우시죠. 뿐만 아니라 여섯째 날에는 이 땅에 수많은 짐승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가장 아름답게 누릴 수 있는 존재로서 우리 인류를 창조하시고 거기에 충만하라라고 축복하며 인류를 거기에 두시는 것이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노예 근성과 자기 중심성으로 가득 차서 어영부영 전전긍긍하고 있다가 이들이 창세기를 받아들고 하나님의 목마를 타고 천지 창조의 현장에 가서 이 나누고 비우신 후에 아름다운 것들로 충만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의 창조를 경험하면서 그들이 무엇을 느끼겠습니까? 그 맨 마지막, 그 창조의 맨 마지막에 창조된 존재가 바로 인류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인류가 이제 이 창조를 온전히 누리는 방법은 무엇임을 알 수, 알게 되는 겁니까? 예, 그 모든 것을 시작하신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그리고 나누고 비우고 그곳에 아름다움으로 채우셔서 우리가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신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내 속이 비워지게 되는 것이죠. 자기의 중심성과 노예 근성과 그 가시나무들이 드디어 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조에 그러하셨던 것처럼 그 나누어지고 비워진 공간에 하나님이 그 사람 안에도 아름다움을 재창조하시는 거죠. 그게 바로 이 절에 나오는 우리의 재창조 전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공허와 허무와 충만함, 정말 쓸데없는 것들로 가득 차 있는, 이제 그런 타락한 우리, 하나님을 반역한 우리가 빛이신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면 흑암이 물러가고, 나누시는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질서가 생겨서 허무가 없어지며, 또 그 비고 나뉜 곳에 어, 아름다운 것들로 채워주시는 하나님께서 이제 그 허무를 의미로 채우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자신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벗어난 것 정도가 아니라 내 안에 가득한 더러운 것들, 내 안에 가득한 쓸데없는 것들이 다 비워지고 거기에 하나님이 아름다운 것들로 가득 채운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 창조의 현장에서 그들은 계속해서 공통적으로 듣는 말이 있습니다. 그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시면서 계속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기에 좋았더라. 이거는 단순히 보기 좋다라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보면서 흡족해 하시고 만족해 하시고 감탄하신다라는 것이고요. 그것을 우리가 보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미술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어, 목회하기 전에는 미술관도 많이 다녔었는데요. 미술관이나 전시회 같은 데 가서 그림을 볼 때 저는 어, 그림을 보는 그 방법이 있습니다. 맨 처음에는 가까이 가서 디테일한 것들을 봅니다. 그리고 조금 떨어져서 이제 그 디테일한 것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작가가 어떤 분위기를 내려고 했는지를 봅니다. 그리고 더 떨어져서 이제 눈에 이 그림의 전체적인 모습이 들어오도록 그렇게 봐서 이 전체적인 느낌과 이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전체 주제가 무엇인지를 찾으려고 하는 그런 관람 방식을 제가 좋아하는데요. 그렇게 작품을 보다 보면요, 진짜 그 작가가 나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 같거든요. 이 작가가 이거는, 이거를 의도한 거고요. 이게 이렇게 연결됨으로 말미암아 또 다른 의미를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저는 이거를 여러, 당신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라는 그 말이 마치 생생하게 들리는 것 같은 때가 있습니다. 그런 작품을 만나면요, 가슴이 막 두근거리기도 하고 내가 마치 보물을 발견한 것 같은 그런 희열을 느끼는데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주고 싶은 게 그겁니다. 창조의 현장에 와서 보라는 겁니다. 가까이에서도 보고 조금 떨어져서도 보고 더 멀리 떨어져서 전체적인 시선으로 하나님의 그 목마를 타고 전체적인 시선으로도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내가 이걸 만들고 흡족했단다. 내가 너를 만들고 흡족했단다. 감탄했단다. 이걸 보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흠없고 아름다운 완벽한 걸작품이었는데 너도 그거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너도 그거를 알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것이 얼마나 아름답게 질서정연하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러면서 이것이 조화롭게 어떻게 하나가 되고 있는지, 내가 이걸 보고 기뻐했단다. 내가 이걸 너를 주기 위해서 만들고 너무 기뻐했단다. 네가 이것을 보면서 감탄하고 기뻐하고 네가 이제 누렸으면 좋겠다. 우리가 그렇게 창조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창조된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 아름다운 작품을 보면서 심히 좋다, 심히 보기 좋다라고 누리지 못하고 그 완벽한 세상을 계속해서 깨트리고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이 바로 가시나무가 가득한 가시나무 같은 인간이었다라는 것. 사람은 하나님의 질서를 견디지 못했고 금방 자기 중심의 질서를 만들어냈고 그리고 하나님이 정하신 개념들을 바꿉니다. 내 입맛에 맞게 내 눈에 좋은 대로 살려고 했습니다. 자기 눈에 든 사람만 가까이 하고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은 손절해버리고, 그것이 내가 이 창조의 현장에, 재창조의 현장에 초대되기 전에 살았던 모습이구나. 그걸 깨달으며 하나님이 없는 공허와 혼돈과 흑암의 세상, 타락한 인류가 자기 중심 속으로 만든 이 지옥에서 벗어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다라는 것. 그분이 그리고 우리를 찾아오시면 빛과 질서와 충만과 아름다움으로 우리의 인생이, 인생이 재창조된다라는 사실.
그리고 그 안에서 예전에는 나밖에 몰라서 아무도 들어올 수 없었던 내 안에 다양한 존재들이 들어올 수 있고 누군가가 초대받을 수 있고 나도 그의 안에 초대되어 갈 수 있는 하나님 안에서 생명과 아름다움을 누리는 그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안에서 조화롭게 하나가 되는 충만한 모습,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교회라는 것을, 그리고 우리가 받은 재창조의 의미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가는 것이고요. 그렇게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아름다운 작품, 하나님의 아름다운 걸작품이 되어 간다는 것, 그것이 바로 창조와 창세기에 담긴 하나님의 그 우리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인 것이죠. 이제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의 현장에 초대하시고 그 창조와 타락과 재창조의 모든 과정을 보게 하시며 하나님이 내가 너를 위해서 이것을 창조하고 너무 좋았다. 그리고 나는 이것을 너에게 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또 너를 창조했을 때 너무 좋았더라라는 그 고백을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고백의 대표적인 고백이 아까 우리가 불렀던 찬양이죠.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이 시편 팔 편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시편 팔 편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팔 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성경이죠. 시편 팔 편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구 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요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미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여러분을 창조의 현장으로 초대하시어 여러분에게 창조와 타락과 재창조의 그 놀라운 역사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그 아름다운 세상과 그곳에, 그곳을 다스릴 우리가 얼마나 아름다운 존재로 창조되었는지를, 그리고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고 타락한 우리를 다시 재창조하여 그 자리에 올려주셨다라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너 정말 심히 아름답구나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감탄에 우리가 이제 찬양을 부르며 그 하나님의 축복에 반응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